하죠. 절망에서 일어나세요.
절망에서 일어나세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참 즐거운 날도 있고 성공적인 날도 있고 행복한 날도 많지만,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여러 가지 사건이 생기고 또 문제가 생기고 우리 인생에 절망의 밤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절망의 밤이 찾아오면 넘어져서 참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또 절망을 잘 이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구백팔 년 독일에서 살던 한 청년이 너무 배가 고파요. 그리고 너무 인생이 외로워요. 그래서 아, 내가 살아서 못 하겠나. 그래서 자살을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높은 데 올라가서 뛰어내려서 이제 죽으려고 내려다 보니까 아유, 떨어지면 너무 아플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포기를 하고, 아, 차라리 목을 매달아 죽어야 되겠다. 그래서 화장실에 들어가가지고 밧줄, 허리띠를 풀러서 이제 목에다 매고, 그리고 의자에 걷어찬 다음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이 허리띠가 너무 가난해서 그런지 다 낡아가지고 뚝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죽지를 못하고, 아, 죽다가 살아나니까 번뜩 생각이 드는 것이, 야, 내가 죽지 않고 살아난 게 감사하다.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바깥을 나가봤더니 죽기 전에 생각하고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완전히 달라졌어요. 뭔가 밝아 보이고 희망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야, 참 내가 다행이다. 그래서 그가 열심히 이제 피아노를 치기 시작을 하는데 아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아주 죽을 힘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누구냐면은 아, 쇼팽 음악가의 최고 권위자 루빈스타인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된 거예요. 자, 성경에도 보면은 절망이 찾아올 때가 있죠. 모세 같은 사람도 그 왕궁에 사십 년 생활하다가 아, 갑자기 살인자가 되어서 그 미디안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생활하면서 모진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런데 그 절망을 어떻게 해요? 신앙으로 이겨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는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졌을 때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늘과 땅과 차이가 나듯이.
욥도 그렇게 부자로 행복하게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자녀 열 명이 다 죽었잖아요. 아, 재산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몸은 병들었지요. 아내는 도망갔지요. 그런데 그 절망의 밤을 신앙으로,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이겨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갑절에 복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한때 베스트셀러로 인기 끈 책이 하나 있는데 회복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회복이라는 책에 그 찰스 콜슨이 썼는데 닉슨 대통령의 특별 보좌관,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죄가 연루돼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생활하는 죄수들을 보니까 세 부류가 있는 거예요. 자학죄수가 있어요. 매일 절망감 속에 인생을 막 비관하고 욕을 하고 그냥 자살하려고 몸부림치는 죄수들이 있는 반면에 포기죄수가 있습니다. 야, 죽든지 살든지 뭐, 뭔 상관이 있겠는가. 네? 그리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맥없이 살아가는, 끝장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회복죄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지금 비록 감옥에 와 있지만은 나는 어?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 것이다. 지금 내가 일을 잃어버리고 직장을 잃어버리고 가족을 잃어버리고 친구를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렸지만은 나는 반드시 나가서 성공하게 될 것이다. 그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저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은 아주 큰 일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생에 가장 깊은 절망 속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생각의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이제 요나가 나오는데 이 요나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내렸어요. 야, 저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근데 니느웨는 어느 나라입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일본 같은 나라예요. 원수의 나라. 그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아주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 나라가 망했으면 좋지. 아, 예수를 믿고 변화돼서 축복받는 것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이제 아주 순풍이 불고 아주 좋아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평화가 임하고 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중간이 잘 됐다고 잘 된 게 아니에요.
마지막이 잘 되어야 잘 된 거죠. 그런데 갑자기 풍랑이 일어나고 배가 깨어지기 시작하고, 아, 선장이 누가 이 죄인 중에 누가 타가지고 이 문제가 일어났는가를 제비를 뽑았더니 요나가 딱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던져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잖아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거기서 기도하고 회개하니까 토해내서 살아나게 되었다는 것이 이 요나서 이야기인데, 자, 요나는 무엇을 상실했기 때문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느냐? 우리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어요. 요나는 왜 그랬느냐? 방향을 잃어버린 거예요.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가라고 주신 그 길을 다 뿌리쳐버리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고집대로 간 거예요. 현대인의 가장 큰 비극이 뭐예요? 길을 잃어버리고 방향을 상실해버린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 그래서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살아가면은 살아가다 보면 의욕을 상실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의욕을 상실하면은 요나는 뱃속에 들어가서 깊은 사망의 잠을 자요. 잠을 자고 있는데 선장이, 야, 너는 어디서 왔느냐? 깨우잖아요. 응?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요. 의욕을 상실해버리기 때문에 생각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지는 거죠. 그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은 이 요나는 영적인 건망증에 걸려버린 거예요. 건망증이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망각을 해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이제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요즘 참 건망증이 걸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연세가 뭐 드시면은 참 깜빡깜빡 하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목사님이 이발소에 가서 이제 이발을 하고 이제 자동차 키를 찾으니까 없어요. 어, 내가 차에다 두고 왔나? 우리 차에, 차를, 차를 찾으러 갔더니, 아, 차가 없는 거예요. 야, 이거 도난당했구나. 그래가지고 경찰서에다 신고를 해가지고, 아, 지금 차 번호, 어, 차 색깔, 차 기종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그 아내에게 자초지종을 쭉 얘기를 했습니다. 아유, 내가 차를 잃어버렸다고. 여보, 어디 경찰서 앞에 가면 당신 차 있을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어, 그 갔더니 차가 거기 있어요. 그래가지고 경찰 문을 열고 들어가, 어떤 놈이 내 차를 훔쳐갔냐고 소리를 질러대니까 어떤 놈이 아니고요, 어떤 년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어떤 연이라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말이죠. 그 부인이 미장원에 가가지고 파마를 하고 있는데 하, 경찰이 와가지고 차 도둑이라고 막 머리 말다가 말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끌고 막 경찰서로 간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보, 내가 당신 이발소 내려주고 내가 차를 어? 미장원에 가서 미용하고 내가 온다고 그러지 않았느냐. <laughs> 그러니까 이 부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목사님이 건망증이 걸려가지고 깜빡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사람들이 자꾸 그러면 깜빡깜빡 하면은 아이고 죽어야지. 그런데 아직 그거는 죽을 때는 안 된 거예요, 아직까지. 네? 그런데 삶의 주인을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요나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잘 살다가 주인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거스틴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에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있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다른 곳에서 안식을 누리려고 발버둥을 치지만 참된 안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상실한 사람은 자꾸 방황하게 돼요. 요나는 하나님을 상실해버렸습니다. 주인을 상실하고 베일에 배 밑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그 고통을 당하는 일이 왜 일어났는가? 아, 요나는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불꽃 같은 눈동자를 지켜보신 하나님이 간섭하시니까 배가 깨어지고 문제가 생기고 풍랑이 일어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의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했어요. 그런데 요나는 어떻게 회복을 하잖아요. 회복을. 네? 자, 요나는 어떻게 모든 것을 회복하였느냐? 회복하는 것이 뭐냐? 우리는 여기에서 몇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는데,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게 해주는 거예요. 오늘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이 절 말씀에 다 같이 시작.
요나가
내가 받은
고난을 인하여 여호와께 불러 아뢰옵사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사더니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예.
그 미국 골프 선수 중에 보비 존스라고 하는 유명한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가 뭐라 그러냐면은 자기가 게임을 이겼을 때는 배운 게 없대요. 그런데 게임에 완전히 실패한 날은 배우는 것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지구 남해 바다에 살고 있는 새 중에 알바트로스라고 하는 새가 있어요. 엄청난 날개가 큽니다, 이게. 그런데 너무 이게 무거우면 짐이잖아요. 근데 그게 짐이 아니에요. 날개가 큰 것이 이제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고 하면은 날개만 쫙 펴면은 그냥 속도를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고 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자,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방해물이 아니죠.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받으면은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월남전쟁 때에 그 미군들이 포로로 잡혀가지고 너무 힘이 드니까 나중에는 쥐를 잡아먹었다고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쥐를 잡아먹었다. 그래서 이 고난 속에 어떻게 당신이 살아남냐 그랬더니 자기가 그렇게 고문을 당하고 괴롭히면은 이 공산당을 얼마나 증오하고 말이지, 내가 여기서 죽어서는 아니 되겠다. 어떻게 하든지 내가 살아나가야 되겠다. 그 각오를 하니까 아주 초인적인 힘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이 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때로는 우리를 회복시켜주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고난받는 것이 내게 뭐라 그래? 유익이다. 왜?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는 거예요. 요나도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강하게 기도할 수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나처럼 전혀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면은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칠 절을 말씀 보세요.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자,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사옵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아직 응답이 오지 않았는데 응답을 주실 줄로 믿고 요나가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믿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나는 고래 속에서 기도한 거죠. 기도가 방법이에요. 기도가 특권이고 기도가 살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 솔맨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화가가 있는데 이분이 몸이 이상해서 진단을 받았더니 아, 완전히 임파선 결핵으로 어, 사형 선고를 받아요. 아, 당신 이제 오래 못 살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내가 얼마나 살 수가 있을까요? 아마 많이 살아도 한 삼 개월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절망스러워요. 그 부인은 아주 유명한 가수고 이제 임신을 해가지고 아기가 있는데 하, 부인에게도 미안하고 태어날 아이에게 죄를 짓는 것 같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너무 괴로워하니까 그 부인이 참 믿음이 좋아요. 여보, 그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아직까지 삼 개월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있는데 아직도 삼 개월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삽시다. 그래서 매일 둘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루를 보내고 하루를 보내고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하니까 회복이 되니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의 어디 강한 인상, 아주 고난당하는 그런 걸 그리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그 인간적인 그 어떤 여러 모습을 이렇게 그리면서 아주 집중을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림을 그리는데, 아, 어느 날 몸이 점점 회복이 되는 것 같이 좋아져요. 그래서 다시 진단을 해봤더니 암이 싹 녹아내려버리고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치료하시고, 그리고 그가 그린 그림이요, 그 영감을 받고 믿음으로 탁 그랬더니 수백만 장이 인쇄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놀라운 역사를 경험을 했습니다. 자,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니까 회복되고, 기도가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요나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 절에 보면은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어디를 바라보겠다고요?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요나는 절망스러운 상황이지만 내가 이제 다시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나 내가 거기서 기도하고 예배하던 그것을 내가 바라보겠습니다. 요나는 어떤 경우에도 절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 거죠. 네? 왜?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오늘 회복의 역사, 다시 우리가 바라보는 성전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은혜를 구할 때 우리 속에, 우리 가정에, 내 인생에 문제가 있는 것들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손을 대면은 해결이 된 거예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날 목요일 날 서울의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잖아요. 그 삼풍백화점이 무너져서 오백이 명이 죽었습니다. 구백삼십칠 명이 부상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 이게 여운을 남기는 한 분이 있어요. 그 정광진이라고 하는 변호사인데 그 아내하고 세 딸이 그 삼풍백화점에 갔다가 무너지는 바람에 다 죽어버렸습니다. 얼마나 통곡을 하고 고통스러웠겠어요. 근데 거기에서 보상금이 칠억이 나왔어요. 자기 전재산 삼억, 그리고 뭐 모금해준 거 한 삼억, 그리고 십삼억을 큰딸 그 다니던 맹아 학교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다 기부를 해버렸습니다. 그 기부를 해서 거기서 엄청난 수많은 인재를 길러내는 그 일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극의 주인공이 아니라 희망의 주인공, 사랑을 나눠주는 주인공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거죠. 음? 그래서 아무리 고래 뱃속에 있어도 지금 다시 하겠다고 하면은 다시 할 수 있는 것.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할 수 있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떤 사람이 한평생 정신없이 살았어요. 참, 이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뭐 얼마나 정신없이 살았는지 바쁘, 바쁘게 살았어요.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천국 문 앞에 딱 갔는데 베드로가 아, 지키고 있습니다. 아, 당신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아, 이 이름을 얘기했더니, 아, 당신 이름이 생명록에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살았는데 왜 내 이름이 없습니까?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았는데 왜 없습니까? 아, 당신 이름이 없습니다. 왜 없어요? 왜 천국에 못 들어가요? 뭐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가 살아난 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분주하게 바쁘게 살았어도 만약에 천국을 못 간다 그러면은, 아니 대통령을 하고 장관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음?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은 내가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는 것이 영원히 사는 축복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하는 말이, 당신이 그렇게 바쁘게 살았냐고. 내가 너무 바빠서 당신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을 못했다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쓸데없는데 바빴던 생활을 우리가 잘 정리하고 다시 살아야 할 계절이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놀라운 어, 사건이 일어나는 말씀이, 자, 구 절을 보세요. 구 절 말씀에, 자, 시작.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하니라. 자, 무슨 소리를 했어요? 감사하는 소리로, 어? 감사하는 목소리로 제사를 드립니다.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습니다. 자, 이 말을 하자말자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를 명하시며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리라. 참, 죽은 생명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난 거잖아요. 음? 누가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날 수가 있습니까? 누가 죽은 영혼을 살릴 수가 있어요? 누가 우리 인생의 이 무거운 짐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해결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길 때, 맡기려고 해서 맡긴 것이 아니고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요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래도 믿음이 있으니까 부르짖어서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그 인류 문화사를 보면은 아, 악수를 왜 하느냐? 악수하는 유래가 있어요. 사람들은 뭐 반가워서 악수하고 뭐 어, 등을 두드려주고 그러는데, 자, 고대인들이 사냥을 하러 가면은 같이 가는 사람에 항상 확인하는 게 있어요. 손을 확인한다고 해요. 왜? 손에 무기를 들고 가서 자기를 해칠지 모르니까. 그래서 손을 확인하고 빈손이면 안심한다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빈 마음일 때에 하나님이 안심하시는 거예요. 네? 우리의 마음이 세상 것으로, 세상 욕심으로 차 있게 되면은 어, 불안해하지 않습니까? 음? 미국의 설교가, 설교가 비처가 말하기를 사람들은 한 가지 일을 하면서 세 가지 고생을 한다는 거예요. 왜? 일을 하기 전에 자꾸 실패할까봐 두려운 생각을 하면서 고생을 하게 된다. 또 하나는 일을 하면서 수고하느라고 고생이고, 일이 끝나고 나서 결과에 대해서 자꾸 걱정을 하느라고 고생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 천구백 년대에는 참 무서운 병 중에 하나가 폐병이었잖아요. 폐병이 걸리면 뭐 살지를 못했습니다. 이 폐병으로 인해서. 그래서 폐병은 뭐냐? 기울어져 가는 병이다. 그랬어요. 기울어져 가는. 기울어져 가는 병이 걸리면은 결국은 기울어지잖아요. 우리가 상실한 병에 대한 가장 기울어져 가는 병에 좋은 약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좋은 약. 요즘 어떻게 약들 많이 드세요? 네? 보니까 요즘 뭐 몸이 좀 불편하니까요. 아이고, 약을 막 한 주먹씩 드세요, 전부 다. 네? 뭐 다섯 개, 어떤 분은 뭐 열 개, 열두 개씩 드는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일 좋은 약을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신약하고 구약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제일 좋은 약이 암도 떨어지고 질병도 떨어지고 절망도 도망가고 고통에서 이길 수 있게 하시고 다 회복시키는 주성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예수님만이 모든 것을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삼십 년간 어떻게 조용히 지내셨어요. 응? 미국의 대통령 아들이 한국에 어디 한 구석에 와서 지내는데 아무도 모르게 지냈듯이, 예? 우리 옆집에 우주인이 와서 삼십 년 살아도 눈치를 못 채듯이 예수님이 그렇게 오셔서 이제 취임사를 하실 때 뭐라 그러시냐면은, 예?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어주셨다. 그래요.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신다. 응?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응? 그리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은혜의 해를 전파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신 일은 모두 회복의 사역이세요. 응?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만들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고 마귀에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고 눈먼 자를 회복시켜 주시는 영적인 소경을 눈을 뜨게 하셔서 영안을 눈을 열어서 천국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미국의 국방부 장관 뉴턴 베이커가 그 연합군과 독일과 전쟁을 할 때에 프랑스 야전병원에 갔더니 한 병사가 손발이 다 잘려버렸어요. 다리가 다 잘려버렸어요. 야, 호박덩어리 같이 이렇게 누워있는데 뭔 한마디를 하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냥 가지고 눈물만 쭉 흘리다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성경책을 하나 가슴에다 올려놓고 갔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얼마 후에 존스 홉킨스 그 병원에 예? 이제 이사장이 되어서 졸업식을 하는데, 그 대학에 가서 졸업식을 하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 박사학위를 받는 거예요. 보니까 막 아내가 막 뭐 도와주고 수발을 하고 그러는데 보니까 손발이 잘려가지고 다리가 잘려가지고 호박덩어리 같은 그 청년이 박사 공부를 해가지고 박사학위를 받더라는 거예요. 그가 하는 말이, 야, 그때 주셨던 성경책이 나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 성경책을 읽고 예수님을 내가 만났어요. 절망에서 내가 꿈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고통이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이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장관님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감사를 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회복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내가 생명을 얻고 힘을 얻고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고, 아, 이 절망에서 자살하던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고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을 우리가 예배 시간마다 잘 말씀 가운데서 만나시기 바랍니다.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절망에서 누워있지 말고 희망을 바라보고 일어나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설계하고 희망을 갖게 하는 주님과 함께 매일매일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